오늘 저녁은 쭈꾸미 볶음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쭈꾸미 넣고 좀 부침개를 해봤습니다.
왜 우리는 바삭하게가 잘 안 되지?
이거 우리 집 앞방이라고?
우리 집 마당에 들어왔어?
응.
주인 아줌마인가?
어떻게 오셨어요? 아, 금방 가신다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좋아.
그지?
여기.
방금 엄청 어이없는 일이 있었어요. 차 한 대가 저희 마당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가만히 보고 있었는데 웬 가족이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오셨어요? 하니까 아, 금방 갈 거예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laughs> 막 짐을 막 바리바리 내리면서.
안 가. 주차를 하더라고, 주차.
네.
남의 집 그 대문 안까지 들어와서 집 안에다가.
깜짝 놀랐어. 난 주인 아주머니가 오셨나? 했는데 중국인들인가 봐요. 금방 갈 거라고 대답하더라고요. 갔어?
안 갔어, 아직. 뭐 짐 내리고 있는데?
아직 마당에서 짐을 내리고 있어요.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진짜 상상 초월이네요. <laughs> 초파가 계속 경계하고 보고 있네요. 없는데 우리가 또 뚫려 있으니까 막 야옹이 왔어. 야옹이 왔어요. 초파 저기 봐봐. 도망갔다. 할 수도 있겠어. 근데 아침, 점심, 저녁만 먹으면 살 안 쪄. 오늘 아침 메뉴는 초파파의 김치찌개입니다. 먹자.
맛있겠네.
오, 칼칼해.
최대한 오래 삶았어, 김치를 끓이려고. 마라도나 갈까?
마라도 좋지. 마라도 가서 짜장면 하나 먹고 올까? <laughs>
좋지. 마라도 짜장면, 토짜장, 해물짜장.
그때 윤우님이 갔던 그 짜장면집.
좋지.
거기 한번 갔다 와야겠다.
가봅시다.
바로 배 찾아보자. 짠! 오늘 날씨가 이렇게 맑아졌어요.
자, 저희는 마라도로 가는 배를 타러 한번 가볼게요.
아스카!
그러니까
저희는 아까 김치찌개 먹다가 즉흥적으로 마라도 먹으러, 아니 <laughs> 짜장면 먹으러 마라도를 가자 해서 지금 마라도를 가려고 합니다.
예약은 하고 간 건 아닌데요. 오늘 평일이기 때문에 그냥 가면 표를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소소.
배 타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 바람이 엄청 부는 거예요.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결항이래요.
아니, 저쪽.
보여드릴게요.
저쪽 하늘은 맑은 것 같은데 바람이 뭐 엄청납니다. 바다가 막 파도가.
바로 옆에 송악산이 있어요. 그래서 저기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
이곳이 송악산입니다.
지나가다가 메가커피가 있어서 들어왔어요. 초파파는 역시 큐브라떼, 저는 딸기 요거트 스무디. 오, 묵직하네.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꽉.
아까 우리가 올라가려고 했던 게 송악산.
저희는 송악산에 갔다가 커피 한 잔을 먹고요. 이제는 차로 갈 수 있는 데 중에 군산 오름이라고 거기 가서 이제 전체적인 풍경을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좀 날씨는 좋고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그냥 차 끌고 올라가서 보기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군산 오름에 가기 전에 일단은 저희 올레시장에 들려서 점심을 먹고요. 그다음에 오늘 저녁에 먹을 저녁거리도 한번 거기서 골라보려고 합니다.
올레시장에 가서 김밥을 포장해서 그걸 가지고 산에 갔다 오려고 합니다. 서귀포 내일 올레시장.
여기는 뭔가 좀 붙여놓은 시장이고 관광지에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먹을 거라든가 다 찾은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특산품 할인 매장이래. 저기서 김밥 놀이터 가서 김밥을 포장할 거예요.
그렇게 할까? 일단 그냥이랑 이거랑 이거 먹을까?
충무김밥?
응.
그래 그래. 매콤 충무김밥이네. 와, 이거 뭐야? 와, 여기다가 돈 넣는 건가 봐.
그럼
우와. 먹고 싶어? 과일 되게 이쁘게 담아있네.
여기는 다 크게 담았네.
와, 갈치도. 갈치 큰 거 봐.
참돔, 고등어, 우럭, 꽃돔, 갈치래요. 이걸로 하나 시켰습니다. 보냉백으로 다 포장을 해주셨어요. 저희는 이제 군산 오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기본 김밥입니다. 당근이나 이런 건 안 들었네.
초파파가 초밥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까 올레시장에서 사온 회를 먹어볼 건데요. 회는 5가지 종류가 들어있고 광어, 참돔, 꽃돔, 고등어, 갈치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35,000원 중짜고요. 둘이서 먹기에는 충분해 보이네요. 자, 그럼 하나씩 먹어볼까요? 광어는 두껍게 썰지 않았고 우리가 아는 그냥 무난한 맛이었습니다. 참돔이고요. 빨간 게 맛있게 생겼는데 참돔은 개인적으로 맛보다는 비주얼로 먹는 생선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건 꽃돔이고요. 맛은 참돔이랑 비슷하더라고요. 고등어고요. 비린맛 때문에 호불호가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제주도에서는 흔하고 싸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갈치고요. 갈치회는 내륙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생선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주도 온 김에 한번 먹어봤습니다. 맛은 비주얼이 하드한 것 치고는 굉장히 부드럽고요. 비린내도 안 나고 해서 꽤 먹을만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소주 한 잔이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줄 알았는데 비린내 그렇게 나네.
다시 한번 나오면 다 떨어지네.
초밥인데?
주면 안 돼. 오, 고등어 초밥, 좌소주 한 잔 안 할 수가 없지. 아.